토양 양분 불균형, 왜 생길까? 여러분, 건강한 작물은 건강한 흙에서 자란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그런데 우리 농업 현장에서 자주 발생하는 문제, 바로 토양 양분 불균형입니다. 왜 이런 문제가 생기는지 삼 분 안에 쉽고 빠르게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한 우물만 파서 그래요. 농사 짓는다고 같은 작물만 계속 심으면 어떻게 될까요? 그 작물이 좋아하는 영양분만 쏙쏙 빼먹어서 흙 속의 특정 영양분만 고갈되고 다른 영양분은 남아돌게 돼요. 옥수수는 질소 대식가고 콩은 질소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두 번째, 비료를 편식해서 그래요. 우리가 몸에 좋다는 영양제만 계속 먹으면 안 되듯이 흙도 그래요. 질소, 인산, 칼륨 같은 주 영양분만 잔뜩 주고 칼슘, 마그네슘, 그리고 아주 조금 필요한 미량 원소들을 소홀히 하면 흙 속 영양분 균형이 깨져버려요. 심지어 특정 비료를 너무 많이 주면 다른 영양분 흡수를 방해하기까지 해요. 세 번째, 흙의 건강이 안 좋아서 그래요. 흙이 너무 시거나 너무 알칼리성이 되면 특정 영양분은 꼼짝 못하게 굳어버리고 어떤 영양분은 너무 쉽게 녹아서 독이 될 수도 있어요. 흙 속에 유기물이 부족하면 흙이 영양분을 제대로 붙잡아둘 수 없어서 줄줄 새버립니다. 흙이 딱딱하게 굳으면 작물 뿌리가 숨쉬기도 어렵고 영양분을 빨아들이기도 힘들겠죠. 네 번째, 물 관리가 엉망이라서 그래요. 가뭄이 들면 흙 속 영양분들이 물에 녹아 뿌리까지 이동을 못해요. 반대로 흙이 물에 잠기면 산소가 부족해져서 뿌리가 힘들어하고 질소 같은 영양분이 공중으로 날아가 버리기도 한답니다. 마지막으로 환경 오염도 빼놓을 수 없어요. 공장에서 나오는 중금속 같은 오염 물질이 흙에 쌓이면 작물이 영양분을 흡수하는 걸 방해하고 작물 자체에도 독이 될 수 있어요. 어떠세요? 토양 양분 불균형, 생각보다 다양한 원인이 있었죠? 우리 흙이 건강해야 작물도 튼튼하게 자랄 수 있다는 사실 꼭 기억해 주세요. 다음 쇼츠에서는 이런 문제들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 알려드릴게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.